텐앤트TV. 네, 안녕하십니까. 쉽게미티비의 쉽게미입니다. 네, 오늘 증시 바로 보겠습니다. 오늘 많이 힘든 하루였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어 그래도 좀 빠지다가 종가쯤에 보합으로 끝나서 그래도 양호한 흐름으로 마감했고요. 코스닥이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거의 사 퍼센트까지 어, 폭락을 했습니다. 간만에 찾아온 코스닥 폭락, 아, 많이 쫄았습니다. 쫄았고 제가 들고 있던 종목도 지수가 사 퍼센트나 내렸으니까 제가 들고 있던 종목들은 더욱더 많이 흘러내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상당히 힘든 하루였습니다. 지켜보는 내내 쫄렸습니다. 종목 바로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다 시퍼렇게 물들었습니다. 아, 힘듭니다. 아, 벌써 또 계좌가 작살이 나고 있습니다. 오늘 코스닥이 살짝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흘러주니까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이 미친 듯이 흘러내렸습니다. 자, 오늘 가장 손해보고 있는 종목 멕아이씨에스 개잡주. 괜히 역시 누가 추천하는 말 듣고 사면 안됩니다. 자, 최종 잘못은 매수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. 추천한 사람은 입만 털었을 뿐이니까요. 자, 이 종목이 지금 멕아이씨에스 지금 좀 힘듭니다. 마이너스 오 퍼센트나 오늘 또 빠졌어요. 마이너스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손실 중이고요. 자, 오늘 매매한 거부터 바로 보겠습니다. 오늘 이십팔 일이고요. 오늘 어제 샀던 서울바이오시스 아침에 시초가에 조금 상승 주길래 냅다 팔았습니다. 이 점 사 퍼센트 칠만 이천 원 수익 나이스! 하고 나왔는데요. 그 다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중간에 손절이 마려운 걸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참을 수가 없어서 일부 종목 정리하였습니다. 롯데지주 지난번에 여기서 상승할 때 샀다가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, 질릴 때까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길래 너무 손절이 돋았습니다. 손절 돋아서 갖다 냅다 시장가로 냅다 던졌습니다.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, 삼십일만 원 손절. What the fuck? 자, 그 다음 풍국주정. 아, 풍국주정 이 종목도 뉴딜 테마로, 그린 뉴딜 테마로 들어갔다가 이때 초고점에 물려서 기대하지 않고 있었는데 한 삼 일 상승 나와줘서 어제 추매를 들어갔다가 오늘 뒤지게 얻어맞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항복 선언하였고요. 마이너스 구 퍼센트 사십일만 원 손절. What the fuck? 자, 그 다음 신성 이엔지 이 종목도 어제 종가쯤에 들어갔는데요. 그냥 막 개잡주처럼 그냥 흘러내렸습니다. 그냥 갖다 팔았습니다. 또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손절, 마이너스 이십팔만 원 손절. What the fuck? 자, 그 다음 이월드 이낙연 테마주인데요. 참, 아침에 시초가에 팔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다 흘러내려, 내리고 나서 최저가에 팔았습니다. 영 점 팔 퍼센트 오만 원 수익 나이스! 남선알미늄. 아, 이 종목도 시초가에 참 좋았는데 시초가에 플러스 삼 퍼센트 정도에서 거의 제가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 한 십이 퍼센트 됐었어요.
근데 오후에 오니까 미친 듯이 빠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영 점 칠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했네요. 본절에 그냥 도망쳐 나왔습니다. 최저가에 손절하였습니다. 영 점 칠 퍼센트 수익 칠만 육천 원 나이스! 그 다음에 오늘 손절한 금액으로 들고 있다가 코스닥이 사 퍼센트 가까이 꽂는 걸 보고 야, 이건 아니다 싶어서 고퍼스를 살짝 사고 싶었죠. 그 욕망을 참고 반대로 코스닥 레버리지를 샀습니다. 코스닥이 사 퍼센트나 빠졌으니까 어, 종가에 좀 반등하지 않을까 싶어서 들어갔고요. 어, 다행히 그 예상이 맞아 떨어졌습니다. 천이백만 원 넣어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, 이십사만 원 수익 나이스 하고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매매는 요까지 했고요. 이렇게 매매하니까 마이너스 한 오십오만 원 정도 손실한 걸로 잡혔습니다. 오늘 총 매매 손익은 마이너스 오십오만 원 마무리하였습니다. 자, 보유 종목이 다 지금 시퍼렇게 물들었습니다. 야, 코스닥이 이 점 몇 프로 떨어졌을 뿐인데 내 계좌는 왜 이렇게 힘들어 할까요? 자, 이게 이래서 진짜 주식 투자는 힘든 것 같습니다. 코스닥은 한번 흐르면 정말 많이 흐릅니다. 오를 때는 찔끔찔끔 억지로 익절하는데 떨어질 때는 이렇게 한꺼번에 다 떨어져 버리니까 정말 힘듭니다. 다시 또 악몽이 떠오르는데 근데 시장이 종가에 좀 반등을 해주었고요. 그래도 상승장이 아직 끝난 게 아닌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종목은 필요 없는 종목 스킵하겠습니다. 한창제지, 흥구석유, 셈시스코 반응이 없이 오늘 그냥 지수만큼 흘러내렸습니다. 알서포트가 오늘 그래도 종가에 좀 많이 반등해 주었습니다. 자, 오늘 코로나 이슈가 우리나라의 확진자가 좀 증가하면서 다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코로나가 이슈되면서 언택트 코로나 관련주들로 약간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코로나 테마주가 조금 살아났습니다. 알서포트 종가에 올려주었고요. 그래서 손실폭 줄어들었습니다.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. 하지만 시간외에 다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에이텍 이재명 테마주 쉬지 않고 떨어지네요. 미치겠습니다. 삼 연속 흑삼병인가요? 삼 일 연속 장대 음봉 만들어 제끼고 있습니다. 힘듭니다. 이 에이텍 장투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치투자. 자, 유진투자증권. 아, 이 종목도 참 안 움직이는데 오늘 지수 하락만큼 그대로 반영하고 하락하였습니다. 이십일선을 깨버려서 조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손절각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부광약품. 자, 오늘 코로나 테마주가 몇 가지 테마주들이 올랐습니다. 부광약품이 조금 올랐습니다. 장중에는 거의 팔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저는 이만큼 오르는 거 보지도 못했습니다. 살짝 올랐다가 바로 다 내렸네요. 부광약품 내일, 어, 시세 주면 빠져나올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아직 팔 퍼센트나 남아서 힘들겠네요. 자, 화천기계. 화천기계가 오늘도 조금 장 초반에 반등해줬는데 후반에 코스닥 밀리면서 같이 밀려버렸습니다. 힘들고요. 멕아이씨에스. 아, 나 이 종목 참 힘드네요. 사람 미치게 하는 종목. 괜히 비중 많이 들어갔습니다.
아, 누구 말 듣고 괜히 들어가가지고 된통 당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누구 말 듣고 주식하면 안됩니다. 역시. 자, 천팔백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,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손실 중입니다. 답이 안 나옵니다. 내일 이거 상승 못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이노와이어리스, 자, 파이브지 대장주고요. 오늘 파이브지도 밀렸네요. 강하게 밀렸습니다. 이것도 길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클래시스, 자, 피부 관련주, 한알령 해제 관련주, 오늘 그래도 밑꼬리 달면서 조금 말아 올려서 그나마 조금 양호한 모습으로 마감했습니다. 길게 들고 가겠습니다. 파세코, 아, 이거 오늘 좀 더워졌는데 날씨가 지수가 안 따라줬습니다. 코스닥 지수가 하락하는 바람에 같이 하락을 쳐맞았습니다. 파세코 코스닥 지수, 어, 상승할 때 날씨 더우면 날아갑니다. 내일 날아갈 수 있습니다. 기대해 봅니다. 안트로젠, 안트로젠 어, 뭐 당뇨병 치료제 관련 이슈 있는 종목, 이슈가 계속 살아 있습니다. 오늘 좀 하락폭이 컸었는데요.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갔는데 종가에 다 말아 올렸습니다. 굉장히 기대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다행입니다. 자, 안트로젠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파워넷, 아, 이 종목 손절 걸었는데 다 체결이 안 돼버렸습니다. 체결이 안 돼버려서 일부 소량만 손절이 되었고요. 나머지 물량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. 어, 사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 이십일선 약간 지지하면서 마감하였는데 솔직히 좀 기대하지 않습니다. 파워넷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. 지어소프트, 아, 이 종목 오늘 못 봤는데요. 장 후반에 한 오 분 올랐나요? 오 분 오르고 그대로 다 내렸습니다. 미친 종목입니다. 오늘 주가 흐름이 왜 이렇게 움직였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. 어, 몇 분 사이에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에서 플러스 한 오 퍼센트, 플러스 구 퍼센트까지 갔네요. 미쳤네요. 와, 아, 이때 팔았으면 대박이네요. 플러스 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다 내리꽂았습니다. 아, 요런 식이면 이제 흐름이 안 좋아지는데 이 이십일선 깨면 지어소프트도 장기로 좀 흐를 것 같거든요. 한번 좀 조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어소프트, 아, 아까운데요. 파크시스템스 기다리던 종목 오늘도 하락을 좀 해주었습니다. 하락해 주었는데 종가에 그래도 좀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주었고요. 오늘 약간 더 추매를 했습니다. 제가 한 삼백만 원치 정도 추매를 했고요. 총 투자금 천오백만 원 장기 투자 갈 종목입니다. 자, 비트컴퓨터 오늘, 어, 조금 추매했습니다. 저랑 찰떡궁합인 종목. 자, 오늘 많이 흘러주길래, 어, 아까 손절한 금액으로 비트컴퓨터 추매를 좀 하였습니다. 종가에 살짝 말아주면서 다시 마감해주는 모습. 아직까지 이십일선 살아있습니다. 아, 이십일선 노타치 패턴인데 오늘 이십일선 타치를 해버렸네요. 조금 흐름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사실 아, 이제 크게 크게 먹을 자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노타치 패턴을 지켜줘야 되는데 노타치가 타치를 해버렸어요. 오일선 네버 다이 패턴이 이게 지금 무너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내일 다시 오일선 네버 다이 패턴 다시 살려주기를 좀 기대하면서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국보 어제 샀는데요. 오늘 미친듯이 빠졌습니다. 오늘 내가 사니까 장대 음봉 길게 마이너스 십사까지 갔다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조, 종가쯤에 한 세 시쯤에 물량을 좀 추매를 하였고요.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로 만들었습니다. 국보 종목 거래량이 상당히 터지면서 상승을 했, 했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요. 근데 하락도 좀 크게 나와서 내일 상승이 나올지 좀 의문스럽습니다. 국보 시세 주면 빠져나오겠습니다. 라파스. 자, 이 종목이 오늘 어제부터 신규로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. 뭔가 새로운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는 뭐 소식이 뜨면서 어제 상한가를 갔었고요. 오늘도 급등하면서 출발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었고, 어, 시장이 밀려서 같이 밀렸었고요. 그래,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 시세를 계속 유지해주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오늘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터졌죠. 거래량도 사상 최대로 터졌고 플러스 십삼 퍼센트로 마감해서 종가에 라파스를 매수하였습니다. 자, 시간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길래 약간 더 추매를 해서 총 투자금 천오십만 원 채웠고요. 자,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요. 안 좋습니다. 안 좋고 오늘 거의 평가 금액만 한 사오백만 원 줄어들었어요. 조금 지금 시장이 내리면서 타격을 많이 받았습니다. 아, 참 분위기 좋았는데 이 분위기 안 좋으면 한 방에 이렇게 무너져 내리니까 주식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쉽지가 않아요. 코스닥 종목들은 등락폭이 너무 커서 하락때는 굉장히 버티기가 힘듭니다. 자, 이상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. 그래도 오늘 하락이 좀 많이 나왔으니까 내일은, 자, 오늘 하락 좀 크게 나왔으니까 이제 한 또 일주일 정도 상승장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코스피는 무너지지도 않았고요. 어, 미국 시장은 오늘도 달릴 준비를 하고 있고 아직 뭐 큰 변동이 없습니다. 다음 주 좀 우상향하는 시장 기대해 보겠습니다. 내일도 뵙겠습니다. 이상 쉽게미티비의 쉽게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